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이 백성에게서 받을 몫은 이러하니 곧 그 드리는 제물의 소나 양이나 그 앞다리와 두 볼과 위라. 이것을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또 네가 처음 거둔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네가 처음 깎은 양털을 네가 그에게 줄 것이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택하여 내시고 그와 그의 자손에게 항상 여호와의 이름으로 서서 섬기게 하셨음이니라. 이스라엘 온 땅 어떤 성읍에든지 거주하는 레위인이 간절한 소원이 있어 그가 사는 곳을 떠날지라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 이르면 여호와 앞에선 그의 모든 형제 레위인과 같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섬길 수 있나니 그 사람의 몫은 그들과 같을 것이요 그가 조상의 것을 판 것은 별도의 소유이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에 용납하지 말라. 이런 일을 행하는 모든 자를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나니 이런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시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완전하라. 네가 쫓아낼 이 민족들은 길흉을 말하는 자나 점쟁이의 말을 듣거니와 네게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런 일을 용납하지 아니하시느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이것이 곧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내가 다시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전하는 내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내게 벌을 받을 것이요, 만일 어떤 선지자가 내가 전하라고 명령하지 아니한 말을 제 마음대로 내 이름으로 전하든지 다른 신들의 이름으로 말하면 그 선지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느니라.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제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신명기 18장 1절 이하에서는 레위인들을 외면하지 말고 그들은 분깃이 없는 자들이기 때문에 너희가 그들을 향하여 분깃 없는 그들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도록 모든 것들을 함께 나눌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아침에 읽었던 신명기 17장 말씀에도 지도자들, 또 재판장들, 또 왕들 그 사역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말씀 나누었습니다. 그들이 어떤 결정해야 될 그 일들을 헷갈리게 될 때에 옳은가 그른가를 판단하기 쉽지 아니할 때에 제사장들에게 나아갈 것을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 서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그 백성들과 함께 나누는 자가 제사장들의 역할이요 레위지파의 역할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분깃을 주지 아니하였습니다. 분깃을 주지 아니하였다는 것은 그들이 세상 일에 얽매 있는 자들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그들에게 분깃을 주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섬기고 백성들을 섬기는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하셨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1절 2절 말씀, 레위 사람 제사장과 레위의 온 지파는 이스라엘 중에 분깃도 없고 기업도 없을지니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물과 그 기업을 먹을 것이라. 그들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기업을 가지지 않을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니 그들에게 말씀하심 같으니라. 제사장들이 <clears throat> 레위인들이 먹고 사는 문제에 얽매이다 보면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히 할 수밖에 없고 백성들이 바른 신앙의 길을 걸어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이 제사장들, 이 레위 지파가 행하는 그 모든 일들을 다른 지파들이 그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넉넉히 갖추어 가야 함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이들이 정말 하나님의 일만을 전적으로 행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또 교회가 해야 할 일이요, 교회가 또 10의 1을 구별하여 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기를 누구보다도 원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감당하는 일들이 바로 제사장이요 레위지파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9절 이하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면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 것을 다시 한번 그 백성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아야 됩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이 여기저기에 얼마나 많이 있고 또 그들을 섬기는 선지자들, 점술자들, 무당, 또 예언하는 자들이 얼마나 비일비재하게 많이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오늘 9절 10절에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거든 너는 그 민족들의 가증한 행위를 본받지 말 것이니 그의 아들이나 딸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자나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요술하는 자나 무당이나 진언자나 신접자나 박수나 초혼자를 너희 가운데 용납하지 말라. 왜 이런 일들이, 이런 사람들이 우후죽순처럼 우리의 주변에 많이 있는 것입니까? 사람들은 미래를 알고 싶고 또 내가 앞으로 어떤 일들을 당하게 될 것인지 또 해야 할 것인지를 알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전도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앞을 내다볼 수 있는 또 그와 같은 일들을 주지 아니하였다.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들을 안다면은 하나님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모든 것들을 계획에 놓으셨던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들은 보이는 무엇인가를 만들기를 원하고 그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430년 동안 애굽에서 종되었던 그들을 인도하여 내고 홍해를 건너는 그 기적과 이적을 체험했던 그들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40일을 있는 동안에 아론을 중심으로 금송아지를 만들어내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금송아지를 가리켜 애굽에서 우리를 인도해 낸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얼마나 어리석은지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간이 어리석습니다. 어리석기 때문에 보이는 하나님보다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무엇인가를 붙잡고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수많은 무당과 또 점쟁이나 박수나 예언자들이 나타나 하나님의 백성을 미혹하고 유혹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가장 싫어한 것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거고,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향하여 나아가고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그 일을 하나님은 가장 싫어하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모세와 같은 한 선지자를 그 백성들에게 주시겠다 약속합니다. 15절 말씀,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 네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18절 말씀에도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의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신명기 18장 15절 18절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모세와 같은 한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그 선지자는 하나님이 명하셨던 그 모든 것들을 이루는 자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선지자라고 일컬었던 자들의 역할은 무엇입니까? 중보자의 역할입니다. 오늘 15절 너희 가운데 내 형제 중에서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니, 이 선지자의 사명이 있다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서 있는 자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중보자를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게 하기 위하여 세우신 이가 하나님의 선지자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가 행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18절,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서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니 내가 그에게 명령하는 것을 그가 무리에게 다 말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 선지자의 입에 두어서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는 것, 이것이 선지자의 역할입니다. 우리의 주님도 이 세상에 계시면서 그가 이 세상에 온 것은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기 위함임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의 주님은 참 선지자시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그가 전할 뿐만이 아니라 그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 그가 이 세상에 오셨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던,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원하셨던 그 모든 일들을 그가 다 행하였다 고백하였던 겁니다. 오늘 참 선지자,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가운데 오시고 또 하나님 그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또 그 일을 이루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의 가슴에 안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하나님이 보내셨던 참 선지자인지 아닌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정말 말세가 되면은 거짓 선지자들이 이곳저곳에서 나타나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선지자다 얘기하는데 어떻게 그것을 구별할 수 있겠느냐 말합니다. 21절 22절, 네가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 말이 여호와께서 이르신 말씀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리요 하리라. 만일 선지자가 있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니요 그 선지자가 지 마음대로 한 말이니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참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인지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말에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말에는 분명한 결과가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입으로만 하나의 확증이 없는 그와 같은 선지자는 거짓 선지자임을 말합니다. 우리가 엘리야 선지자 갈멜산에서 어떤 신이 참 신인지 850대 1의 그 싸움에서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겼던 그들과의 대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던 것을 우리는 압니다. 아무리 그들을 외치고 옷을 찢고 몸을 자해한다 할지라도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참 선지자 엘리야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늘에 불이 내려와 그 제물을 태웠던 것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기도가 응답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과 권능으로 우리에게 나타난, 그래서 우리의 주님도 이 세상에 계실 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소원대로 될지어다, 네가 무엇하기를 원하느냐, 낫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들을 하나님 만져주시고 고쳐주시고 또 새로운 피조물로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셨던 것, 이것이 참 선지자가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모습들입니다. 오늘 또 우리의 주변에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는 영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믿음의 주에 온전케 하신 주님 바라보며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같이 여호와를 앙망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유혹하고 미혹하는 수많은 악의 영들과 거짓 영들이 있는 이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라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말씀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그 뜻을 이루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일을 위하여 제사장들을 세웠습니다. 레위 지파들을 세워서 그 일을 감당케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이 하나님 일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세웠던 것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날에도 목회자들을 하나님의 신실한 종들을 세우시고 그 일을 감당케 하셨사오니 아버지, 그 일에 온 몸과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고 그 백성들을 바른 하나님 앞으로 인도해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고 또 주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참 선지자를 그 백성들에게 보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두어 그 말씀을 전하게 하시고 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백성으로 삼으셨사오니 아버지여, 오늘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또 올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우리의 가정의 온 식구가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저희들의 가정 되기를 원합니다. 한 영혼도 실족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부름받은 그 일들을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가정을, 우리의 직장을, 우리의 사업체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으니 주님 안에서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사랑, 예수 향기 드러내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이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전도자들, 그리고 멕시코 유카탄 이사말과 끼틸꿈, 또 스틸페치아 프라이데 깔멘과 몽골과 복음뉴스와 또 우리 홈레스 사역 위에 주님 함께하여 우리가 가는 곳마다 발바닥으로 밟는 그 모든 곳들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 땅, 나 외에 다른 신이 없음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두 손 들고 나아가는 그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는 이 나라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은 우리의 고 유정철 집사님의 장례 예배가 있습니다. 모든 일정을 주님의 손에 의탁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슬픔을 당한 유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예배 속에서 다시금 소망 속에서 우리의 주어진 삶을 잘 감당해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슬픔 속에 잠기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소망 속에 부활의 그날을 바라보며 힘차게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일들 감당해 나아가는 유가족들 또 온 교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항암 치료 중에 있고 육신의 연약함 속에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새 힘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이제 개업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입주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결혼을 앞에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직장을 찾고 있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학기가 되어 시험 앞에 있는 우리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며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는 하나님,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물이 변하여 기쁨의 눈물이 되게 하시고 감사의 눈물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새 언약의 온 성도님들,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새날 주셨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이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